<clears throat> 오늘은 6월 3일 토요일입니다. 내 친구, 고향 친구 딸내미 결혼식 천안삼일 가봐야죠. 축하주도 한잔하고 많이 안 먹어야 되겠는데 조금 많이 먹으니. <clears throat> 오늘은 뭐 어떤 모임에서 10%나 3%가 똘똘 뭉치면은 나머지 90%가 못 이겨요. 그런 우리가 국민학교 될 때, 중학교 될 때, 고등학교 될 때 보면 한 반이 60명 정도 됐는데 지금은 30명, 40명 된다고 하는데 두 명만 모여도 그 반이 장악이 돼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국민들이 뭐 제가 뭐 저 민주노총 아들이 몇 명 모여갖고 뭔 나라를 바꿀 수 있겠느냐 생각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공산주의는 그렇게 바꿔왔어요. 우리나라가 공산주의 취약한 거는 공산주의를 실제로 안 해봤다는 거지. 남한이 북쪽만 해봤고 우리 양반사회에서 그냥 내려온 거예요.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그래서 우리 내리 속에 그 양반사회, 양반은 100명에 1.3명 정도 됐다는 겁니다. 1800년도 초만 해도. 신문물이 들어가가지고 양반들이 좀 힘이 빠졌는데 나는 양반 101명 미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90명이 으쌰으쌰 해줘야 돼. 생산물 좋은 거 싹 다 빼들어갔어요. 이 공산주의가 똑같은 거예요. 왕조시대하고 공산주의 별 다른 게 없어요. 저들만 사람이에요. 시진핑 보세요. 푸틴 보세요. 김일성이 김정일이 보세요. 그 국민들이 사람입니까? 응? 어리고 뺨치고 해가지고 다 뺏어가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3%가 능히 90%를 이긴다는 겁니다. 이제 오늘 아침에 뭘 보다 보니까 KBS 이영풍 기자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KBS가 한 15%가 그 민주노총이라는 거예요. MBC 뭐 방송국 그다음에 뭐 SBS도 그렇고 그다음에 YTN 거의 다 그래 15% 정도 된다는 거예요. 10%, 15%. 모든 방송, 웬만한 언론사들은 다 그리 되어 있다는 거죠. 그들이 장악했다는 거예요. 모든 간부진, 무슨 위원회 이런 걸 갖다가 뭐 위원회도 딱 하는 거야. 우파도 있어야 되니까, 아니 반대파도 있어야 되니까 10명 있다. 10명 있으면 7명 정도는 민주노총이라든지 저를 좋아하는 새끼들 딱 포진시켜 놓고 3명은 어리버리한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찌 됐겠어요? 뭐 의결을 한다 그러면 다 민주노총 파로 가푸는 거야. 그게 나라입니까? 그 단체입니까? 아니, 저 맛대로 하는 거지.
그런 것들이 지금 몰라 시새끼들이 박정희한테 배워서 그러는지 아니면 박정희는 좋게 했잖아. 응? 장기 집권을 해도, 응? 몰아서 해도 유신정권을 해도 사체 동결하기 위해서, 응? 사체 동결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유신정법을 만들었잖아. 응? 직선제를 간선제를 만들었잖아. 응? 대통령이 김대중이나 김영삼이 되어 좋은 꼴 본다 지금. 응? 김영남이는 김 누구냐? 김영삼이는 한항상이 같은 빨갱이를 부총리 시킨 거야. 통일부총리. 그 다음에 김정남이나 같은 빨갱이를 다 교문수석 만들어갖고 책을 싹 다 바꿔서 공산주의 책으로. 그게 몇 년이야 벌써 30년 됐다. 30년. 에휴, 암만. 하여튼 좋다 이게. 그 아들은 뭐, 그 KBS 방송국 돼 있는 놈들은 뭐냐, 미국 전기세 내는데 2,500원을 덧붙여갖고 세금을 국세로 빼더라고 KBS 방송에 갖다 주는 거야. 그 윤석열이가 안 한다 했는데 지금 또 계속 하는 거야. 왜 했던 간에 오늘 연말까지 안 하면은 나도 생각이 있다. 사실 말로 그러는 거지. 이 생각이 있어가지고 뭐하겠노 우리가. 근데 또 국회의원도 정치를 한다고 했잖아. 정치하면은 유효 투표수의 15%만 받으면은 그 선거구에서 받으면은 내가 선거 비용 쓴 거 있잖아. 법정 선거 비용을 싹 받아오는 거야. 돈 1원도 안 들이고 한다는 이야기야. 정치를. 응? 그 말이 되냐 말이야. 응? 이런 나라는 세상에 없는 거예요. 지가 이름 내고 지가 국가에 봉사하려고 나와서, 응? 지 사비를 틀어서 하는 거란 말이야. 이름을 내잖아 사실. 그리 돼야 되는데 저렇게 싹 돈 쓰고 나면은 후원해서 뭐 1년에 1억 5천인가 받아 먹고 월급 받아 먹고 보좌관 쓰고, 응? 그 선거 때는 또 대통령 선거 때도 지가 뭔 사 먹거든요. 국회의원 선거 때도 사 먹거든요. 지방 선거 때도 사 먹거든요. 그 10회마다 그런 게 엄청 그거 다 되는 거야. 응? 그래가 쓰고도 또 선거 비용을 갖다가 좀 15%만 받으면 국가에서 또 비용을 주는 거라. 뭐 3억이면 3억, 4억이면 받아오는 거야. 뭐 1억 써놓고 3억 썼다 공갈 칠 수도 있고. 그 돈벌이가 되는 게 정치야. 그래서 잘 봐봐. 지금 민주당이나 국힘당이나 공화당이나 이 새끼들 보면 전부 좌파들이 장악한 거야. 돈 없고 입만 쭈쭈 하면 돈이 나오거든. 그리고 돈 제대로 벌어갖고 해보려고 하는 놈들은 들어가서 갚는 거야. 응? 그래서 돈벌이도 많이 되고 이러니까 때려치고 갚였어. 이 정치는 좌우 아들이 국힘이고 민주당이고 간에 전부 공돈 먹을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하고 싹 빨리 들어온 거야. 응? 그래서 이 나라는 망치로 간다. 다음 공무원들. 너 계속 연장하면서, 응? 젊은 때 공부 좀 열심히 했다 시작이야. 다 외우기 잘한다더니 공무원들하고 안 가는 거야 죽을 때까지. 응? 그 단체는 공산당원이나 똑같아. 응?
우리 뭐 그 공무원들이 알게 모르게 민주당을 좋아한다. 왜? 월급 많이 올려주니까. 응? 국힘당을 좋아하지 않아요, 공무원들이. 모든 사람들, 공짜로 먹는 사람들은 지갑으로 지갑 먹으면은 민주당을 별로 안 좋아하지. 지금 민주당은 민주당이 아니야. 공산당이야. 응? 지금 민주당은 공산당. 응? 원래 민주당은 자유민주주의를 신봉하고 좋아하고 책임을 지는 그런 어떤 상황을 책임하고 자유하고 상황 별로 빵상빵상하게 가는 게 민주공화정이야. 그리고 우리가 자유를 조금 좋아한다 그러면 그게 민주당이고, 공화를 조금 좋아한다면 공화당이야. 공화주의지. 응? 공화주의. 근데 갈라먹기 좋아하고 빼따라먹기 좋아하고, 응? 딱 가르는 거 있잖아. 니는 노동자는 선, 자본가는 악, 선악을 딱 갈라가지고, 응? 니는 나쁜 놈, 나는 좋은 놈. 딱 갈라갖고 얼마나 편냐 말이야. 인간의 생각은 수만 갈래인데, 응? 수만 갈래 생각이 있는 거야. 흑이 여기 있고 백이 여기 있다면 이 중간에 모사한 생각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쫙 가면서 스펙트럼이 있을 거 아니야. 또 그 안에 색깔도 많이 있어. 뒤에 책도 보면 빨간 것도 있고 파란 것도 흰 것도 있고 뭐 검은 것도 있고 그렇잖아. 검은 거 흰 거 섞어 놓은 것도 있고, 응? 녹색도 있고 많이 있는 거야 이게. 여러 생각이 있는 거야. 우리가 사회를 보더라도 뭐 자연을 보더라도 자연 풀도 여러 수만 가지 아이가. 짐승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 생각 작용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이거는 뭐 선, 악 하는 거야. 또 기독교는 마찬가지야. 선악과를 따먹었다든지 처먹었다든지 이게 다 그 맞게 되어 있는 것 같아 보니까. 나도 이 집에 공산주의 들어갈까? 그거 밥 먹고 살기 좋겠는데. 그런 생각을 해라. 그럼 새끼들아. 아이고. 이 교실에 또 마찬가지. 교실도 60명 중에 두세 명만 딱 모이면은 그 교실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라. 너 초중고 대입 봤지? 응? 이제 이런 새끼들이 나라를 좀먹는 사회공산주의자가 아닌가. 지금 민주당하고 국힘당하고 앉아있는 국회의원 헌다는 놈들은 거의 다 그래. 몇 놈 빼놓고. 조중훈인가 그저 괜찮더라. 근데 모르지. 참 이런 아들 청소를 해야 되는데 청소부들이 다 도망가면서 더러워서, 어? <laughs> 청소부들이 다 에이 더러워서 저 청소해도 끝 안 되는 거야 청소가. 그래 <laughs> 청소부 아재들이고 아저씨들이고 시작 도망가겠다 이게야. 응? 좀 뭐 정신을 차려 살만하다. 다 도망가겠어. 응? 똑똑하고 지혜 있는 놈들은 다 도망갔어요. 이 윤희숙이도 괜찮더만. 응? 근데 주디만 잘한다 되는 게 아니다. 세를 모아야 되니까 돈도 필요하고, 응? 다 필요해. 이 곤치려면 다 필요해. 힘이 밑바탕이 돼줘야 되는 거야. 박정희가 왜 했는데? 군대를 갖고 있어서 그런 거야.
전두환이 군대를 갖고 있으니까 마음, 실권 통치 그 마음대로 해 나간 거예요. 로마의 가이사르도 마찬가지야. 응? 군대 이런 거 가지고 한 거예요. 징기스칸도 마찬가지 군대를 했지. 나폴레옹도 군대를 한 거예요. 응? 모택동도 군대를 한 거예요. 예, 약한 군대가 덩치만 커도 잘 되는 게 아니야. 아까 말했듯이 60명이 있는 한 반에 60명인데 3명만 모이면은 그 반이 장악이 되는 거야. 뭐로 되는데? 이 주먹으로도 되기도 하고 입으로도 되기도 하고 그런 거야. 그런데 지금은 민주노총 아들이 60명 중에 6명에서 9명, 10%에서 15%를 각 언론사를 장악했다는 거지. 언론사만 아니라 연극계라든지 뭐 영화계라든지, 응? 그 다음에 각 회사도 있잖아. 현대 자동차 뭐 이런 데 있잖아. 아니 나이나 된 데는 다 돼야 있는 거야. 응? 나이나 된 데는. 포항제철도 마찬가지지. 나이나 되어 쇠물 넣고 뭐 넣고 해야 되는데 한 놈 빠져서 안 해 우리. 그럼 그 공장이 스톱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아들을 청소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이 쓰레기거든. 하여튼 그렇다는 얘기. 결혼식 가야 된다. 술 안 먹고 잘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나. 하여튼 공산주의 이론 자체는 상상해서 3천, 4천, 5천 년, 아니 수십 년 전에도 이게 공산주의 생각을 갖고 있었어. 젊은 사람들이라든지, 예, 그때 각 순수한 의미로서 갖고 있을 수 있었어요. 내가 열심히 해갖고 갈라주겠다. 그런 생각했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 노예해갖고 니 열심히 일해라. 내는 갈라주는 사람 할게. 그래 돼갖고 생산량이 안 노는 거야. 응? 그 등소평이가 남순 강화했잖아. 남쪽 가니까 이런 일이 있더라. 어떤 일이? 그냥 10명이 모아갖고 만들어 보니까 100개가 나왔어. 농장 만들어갖고 만평에 농사 지어봐. 100개가 나왔어. 니는 그걸 갈라 먹어 너들끼리. 야, 좀 10% 주고. 근데 이쪽에는 요 10% 주고 나머지는 너들이 갈라 먹어. 했더만 일을 아무도 안 하는 거야. 아무도 안 하다 보니까 다시 깨르케겠지. 40% 논다는 거야. 이쪽은 지걸 만들어줄게 하니까 100% 놓고, 이쪽은 이 만들어내면만 내놔 내놔 하니까 열심히 해도 10개 하는 놈은 뭐 6개 가져가고 4개 하는 놈도 6개 가져가는 거야. 그 족반도 열심히 할 거야? 안 하지. 그래야 망하니까 그만 일 잘해 돈 많이 벌으면 좋다. 등소평이 그렇게 말해준 거지.
그래서 이 자유스럽고 책임지고 스스로 책임져야 되는 거지. 그 공무원이 책임지고 국가가 책임지고, 어? 자유를 억압하면서 책임지는 지금, 응? 그 문재인 같은 공산좌파라든지 이런 사람들 했던 거 안 된다. 이게. 서서히 박정희 때, 전두환 때, 노태우 때 자유가 신장되어 와가지고 이 김영삼이라든지 빵샘이 이 호로새끼들 때문에 김대중 호로새끼, 노태우인가 뭐 그 노무현인가, 응? 이 새끼들 이런 호로새끼들이 나라를 만들다 보니까 다 개판돼 푼 거야. 지금은 백척간도에 서 있어. 그건 몰라. 응? 10명 중 아니면 100명 중에 3명, 4명만 단체를 모아도 60명 중에 2명, 3명만 모아도 한 반이 모아도 그 반은 저맛대로 하는 거야. 그런데 10%, 15% KBS가 민주노총에 장악되어 있다는 거 아이가. 응? 그 뭐 위원회 같은 거 만들어 10명인데 7명 정도 민주노총 동조단을 넣어놓으니까 뭐 결정을 하면 다 민주노총 하고 싶은 대로 가는 거야. 아이고 병신 새끼들아. 나머지 뭐 너 90%가 뭐 아, 이거 우리가 한다고. 병신 새끼. 내 친구도 YTN에 있었더만 있어. 그런 소리 하더라고. 바보 새끼. 안 맞네 새끼.